자, 누워서 들어. 물어보지도 않을 거니까. <clears throat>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장 십삼 절. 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우린 여기서도 아버지를 그리스도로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나는 휘오데시 아들 삼기가 된 거고, 여기서는 그냥 휘오스라고 나왔지만은 음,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 잠깐만, 내가 성경책을 안 가져왔네. 은혜야 들어. 자, 은혜가 잠을 안 자니까 차라리 동강을 하는 게 낫잖아. 그래서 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καὶ ὅ τι ἂν αἰτήσητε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무엇을 무엇을 αἰτέω로 구한다 뭐 이런 말인 건데, 너희가 어, ἐν τῷ ὀνόματί μου 그러니까 나의 그 이름 안에서, 나의 그 이름, 뭐 그리스도겠지. 나의 그 이름 안에서 αἰτήσητε 그래서 너희들이 구한다면, 구했다면 그런 말이에요. 무엇을, 무엇이라고도 나왔는데, 음, 여기서 그 αἰτέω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αἰτέω, αἰτέω라는 단어. 음, αἰτέω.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αἰτέω는 이거 성령 쪽에서 하는 거예요. 성령 쪽에서 하는 거라고. 성령 쪽에서 하는 기도라고 보면 되는 건데, 이건 반드시 이루어져요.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의 그 이름, 어, 이름 안에서 무엇을 구하면, 무엇을 αἰτέω 한다면 그런 말인 건데, 이게 어, 어떻게 보면 영적인 거예요. 음, ζητέω가, ζητέω가 감추인 것을 찾을 때 쓰는 어, 단어라, 그, 그런 거라면은, 어떻게 보면 이거 ζητέω는 열심히 찾는 거를 얘기하기도 하는 건데, ζητέω는 자기 의식에서 자기가 필요한 거이 그걸 구하는 기도라고 본다면, αἰτέω는 성령이 하는 기도예요. 성령이 하는 기도 자체라고. 이건 반드시 이루어져요. αἰτέω는. αἰτέω는 사랑의 빚을 가진 것도 αἰτέω예요. 사랑의 빚을 가졌기 때문에 그 사랑해 할 수 있는 거이 그것도 αἰτέω고, 반드시 이거는 그 어, 이루어지는 건데, 우리도 그 영적인 것을 구해야 돼. 성령이 그걸 구해야 된다고.
음. 은혜야, 어, 오빠가, 오빠가 지금 동강하는 게 기도잖아. 동강이 너 나야, 그리스도야, 성령이라고 불러줬으면 그럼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 맞아 안 맞아?
반드시 이루어져.
그리고 이루어진 거요. 그 의심, 의심해 본 적 있어 없어? 그거에 대해서. 은혜야, 의심해 본 적이 있어 없어? 어? 의심하면 안 돼요, 은혜야. 잉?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요. 의심하면 안 돼. 그냥 은혜 자신이 아프기 때문에 그 자꾸만 그 말씀 원뜻에 대해서 물론 뭐 일어서서 들을 정도도 막 점점 안 돼가고 그러는데, 은혜야, 낮에 운전, 운동장도 좀 걷고 그래야 되는 거 맞긴 맞아 안 맞아?
음,
그거 해자고. 지금 날씨가 이제 좋아져서 오빠하고 저 운동장 거닐면서 좀 혈당을, 혈당을 이제 운동으로 약간 떨어뜨리고 그러자고. 어?
음,
그렇게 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소양천을 걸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래서 오빠가 들려주는 얘기 하면서, 얘기하면서 다닐 거 아니야. 예?
음.
그럼 계속 그냥 말씀 계속 듣는 거예요, 오빠. 그, 그쪽에 앉아, 내가. 그쪽에 앉으라고 그냥. 가까이 오지 말고 그쪽에 있어. 이미 은혜야, 네가 가까이 오지 않더라도 성령이 말씀 원뜻이 네 안에 흘러 안 흘러?
흘러.
흘러야 돼. 응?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응? 이게 너무 불안해하고 그러는 게 없어져야 돼. 불안해하는 게 없어져야 돼. 불안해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은혜야? 어?
안 돼.
그거 하지 말자고. 자꾸 불안해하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금 잠도 안 자고 이제 어 뭐야 동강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은혜야, 오빠도 내가 내뱉는 말이 하나님인 거 분명히 알아 몰라?
알아.
오빠가 내뱉는 동강이 그리스도 자신이라고. 그게 새 나야. 맞아 안 맞아?
맞아.
그 새 나, 새 나가 가면은 그 옛 나하고 싸울 필요도 없이 옛 나는 죽었어 안 죽었어 우리는?
죽었어.
그럼 새 나로 흘러야 돼. 기쁘고 즐겁게. 그렇게. 왜냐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그러잖아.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래 안 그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잖아.
응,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래 안 그래?
응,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음. 우리가 우편이 되고 보좌편이 된 거라고. 그래서 어, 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 우리, 우리가 그러니까 보좌로부터 수정같이 맑은 생명강물이 입을 통해서 나가야 돼. 그래서 우리 은혜도 오빠한테 말씀 들려줄 수가 있고 그래야 된다고. 알았어?
음,
음. 그러니까 윗사람이 됐으니까, 음, 어, 그러니까 땅의 인자인, 땅의 인자도 보혜, 보혜사잖아, 파라클레토스잖아, 돕는 분이잖아. 그렇지만 하늘 인자는 돕는 정도를 넘어서 우리 안에 머리를 두고 너 나야 불러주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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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안 해줘?
맞아요.
해준다고. 응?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연합체가 됐으니까 이제는 윗사람이 된 거야. 윗사람이. 윗동네 사람이 된 거라고. 윗궁창이 된 거라고. 그래서 그 윗궁창 안에서 발견된 나는 그냥 그리스도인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음,
음, 그러니까 거기는, 그러니까 여기지. 음, 여기는 육적인 거, 세상적인 거, 땅적인 거 하나도 없다고. 음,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영이야, 이? 성령이란 말이야. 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저 뭐야, 윗동네 사람이 됐고, 음, 위로부터 나오고 거듭났다고도 얘기를 해오고 그랬는데 계속해서 육적인 거, 세상적인 거를 구하고 있다고. 그러면 안 된다고, 어? 은혜야, 이? 오직 말씀 원뜻이라는 그 영적인 그 아이테오, 아이테오만 구하고 있는가, 아이테오 하고 있는가, 이? 어. 은혜가 성령으로서 그리스도로서 복음 전하고 있는 건가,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은혜야, 근데 오빠가 하는 거, 오빠하고 너 한 몸, 한 몸 한 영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그러면 오빠가 대신해도 되는 거야, 이?
음,
왜냐면은 한 달란트 받았, 겸이는 한 달란트, 어, 받았잖아. 우리 은혜도 받은 거고. 음. 근데 은혜가 직접 지금, 지금 말씀을 전할 수가 없으니까 겸이가 꼭두각시 입술이 되어서 대신 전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음, 그런 거라고. 그러면 은혜, 은혜의 입술이 겸이기도 한 거라고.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음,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맞아 안 맞아, 은혜야?
음,
음. 왜냐면 아이테오를 지금 겸이 쪽에서 해, 하고 있기 때문에 듣기만 해도 된다고. 뭘 꿈지럭거려서 하면 전부 다 사람 생각이니까. 응? 자, 겸이 꼭두각시한테는 그걸 준다고. 뭐를 주느냐.
고린도 후서 구 장 그 십 절을 준다고. 십 절을. 음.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심는 자에게, 심는 자, 씨 뿌리는 자 얘기도 해지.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그랬어 안 그랬어 은혜야? 이 심을 것이 뭐요? 성령이요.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부활 의로 다 나오게 한다. 그런 말이기도 해 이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씨를, 씨를 충분히 공급한다는 말이거든. 씨, 씨와 씨하고 음, 그 사람을 위해서 음, 씨를 뿌리는 그 씨를 씨 뿌리는 어, 그 사람을 위해서 충분하게 공급한다. 그러니까 말씀 충만이라는 얘기가 결국에니 음, 그렇게 말씀이 그득하게 차는 거를 얘기하지. 그래서 은혜야, 오빠가 동강을 할 때에 내, 오빠가 동강을 할 때 겸이 입에서 생명의 말씀이 나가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어, 그러면은 공급이 되어진다고. 관계 수로가 은혜한테 되어지고 있는 거라고. 그러면은 우리 은혜는 아, 그리스도가 나와 그 새롭게 태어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렇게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
어, 알아야 돼. 알아야 되고 그렇단 말이요. 음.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 십삼 장 십삼 절 그 보게 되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그럴 때 아이테오야. 내가 되게 하리니야. 내가 되게 하리니 포이 포이에소니까 되게 할 거다. 그리스도 되게 하겠다 그런 말이야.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그러면 아버지는 여기서 그리 그리스도야. 음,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로 하여금 아들로 그, 그러니까 아들은 여러분들이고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이 되, 되는 거예요. 영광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그리 자 부활한 그리스도가 이십 장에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뭐라 그래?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음 이십 장 이십일 절이지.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해. εἶπεν οὖν αὐτοῖς ὁ Ἰησοῦς, 그 예수, 부활한 그 예수 그리스도지. 그들 안에다가 말씀하셨다. πάλιν 다시 말했다 그런 말이지. 그러면서 샬롬 히브리어로는 또 여기서는 εἰρήνη ὑμῖν 너희 안에 εἰρήνη가 있을지어다. 그럼 평강이 있을지어다야. 은혜야, 은혜야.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면은 제일 먼저 뭐가 오는 거야, 은혜야? 평강이 와, 안 와?
음.
어, 그러니까 평강해라고. 그 불안에 떨지 말고, 어? 어?
응,
음, 불안해하지 말라고. 아니, 너희 안에 에이렌에 수정같이 맑은 물샘하고 생명, 생명수 강물이 흐른다는 얘기요. 우리 은혜 안에. 어? 그래서, 음, 그래서 나로 보냈던 것처럼, 음, 누가 호파테르, 그 아버지가 나를, 나로 지금 맏아들 개념이기도 해요. 음, 근데 보내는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보내어지는 자를 아들이라고 얘기한다고. 은혜야, 은혜야, 오빠가, 오빠가 그, 아, 그, 우리 은혜한테 저, 그, 오, 오빠, 오빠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가 머리를 뒀어, 안 뒀어, 은혜야?
응, 줬어.
음, 그러면 그 은혜도 파송을 한다고. 펜포 해봐봐.
템포.
음, 보낸다 이 말이요. 보낸다 그런 말이요. 이, 이 여기서 펜포는 사실 어, 그 펜포는 여기서 파트타임이라고, 파트타임이 부분이라고, 부분이 그거고, 그 아포스텔로가 사도지. 그렇게 보내. 그러니까 나도 너희를 보낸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 엔에피세센이요. 엔에피세센 그러면은 이게 부풀려지다 그런 말이야. 부풀어, 부풀어 오른다 그런 말이야. 풍선처럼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그랬을 때에 어 이게 뭐냐면은 어 생, 저 범죄 이전에 그 아담 부부가 범죄하기 이전에 그, 그 니, 니슈마트 하임이라고 있어. 생기, 생기지 그러니까. 그걸 불어 넣으면서 성령으로 영접하라, 지금 성령으로 영, 영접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깨끗한 영으로 너희들이 영접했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러면 성령의 전이 된 거잖아. 은혜야, 된 거 맞아 안 맞아?
응.
그러면 이십삼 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있으리라 이렇게 돼 있다고. 누구든지 어떻게 보면 어, 그, 그 죄들을, 그 죄들을 너희들이 이혼하면 그런 말이기 돼. 이혼하게 하면 그런 말이야. 그러면 그들도 저 뭐야, 그들, 그들 안에서도 그 죄들이, 그들 안에서도 그 죄들이 이혼되어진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너희, 너, 어, 근데, 어, 그대로, 음, 어, 그러니까 누, 너희들이 그대로 이제 뭐 두면은 뭐 그들은 그대로, 어, 그 이렇게 잡혀져 있다 그런 말이야. 잡혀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가 은혜야, 부활한 그리스도는, 부활한 그리스도는 맏아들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어, 장자잖아. 장자로 나온 거잖아. 맏아들 개념이란 말이야. 모노게네스는 외아들 개념이고. 음.
근데 그 동생인 동생들이 만약에 맏아들로 나왔을 때 우리는 사실상 다 어떻게 보면 동생들이기도 하다고, 그리스도의 동생들이기도 했는데 그 첫째 부활에 전부 다 참여체 한 몸 한 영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아들 삼기가 돼버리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아들들이 그 아들들이 모여서 형제들을 구성하는 거잖아. 그래서 소주형이든 대로형이든 뭐 동강 같이 듣고 있는 말씀 사랑이들이 다 형 말씀 형제들인 거 맞아 안 맞아 내야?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아들 삼기가 되는 게 이게 그건 뭐냐면은 그 말씀 사랑이들이요 그냥. 음. 그러니까 어, 그리스도의 자식들이 많아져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영광은 뭐야, 내야? 영광이라는 거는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한 영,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우린 그리스도와 한 영, 한 몸 맞다, 안 맞, 안 맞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이, 그리스도의 우리가 영의 몸이니까 그리스도의 몸이 엄청나게 커졌다라는 얘기야.
맞아요.
왜냐하면 어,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숨을 내쉬며 그럴 때 이건 부풀어 오르다 그런 말이기도 해. 자기 몸이 커지는 거예요. 음. 물론 육십육 권 모든 활자가 내 몸이기도 하지만은 음, 성령의 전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저 뭐야 다락방 다락방 강화라고도 불려지고 지금 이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라고도 불려지는 이 다락방 강화, 음, 이거는 요한복음 십칠 장 전체에 가보면 그 중보기도 개념으로 나오긴 나오는데, 어? 그 그리스도의 기도이기도 한 건데, 자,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제자들도 하나이게 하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이 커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영광이라 그러고 그걸 어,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요한복음 그 십 장 그, 그때 예, 그, 그 있었잖아. 십 장 삼십 절에 가니까 뭐라 그래. 음. 자, 삼십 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그랬어, 안 그랬어, 내야? 어? 은혜야.
응,
나와 아버지는 하나 맞아, 안 맞아?
응.
ἐγὼ καὶ ὁ πάτερ, 그 다음에 ἕν ἐσμεν 그랬단 말이요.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음. 하나라 그래, 안 그래, 은혜야?
하나라고 그래.
우린 하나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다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자, 그리스도와 내가 우리가 돼서 하나를 이룬 거, 그걸 영광이라 그런다고. 그럼 어, 그 기름 부음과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의 물샘과 칠 장 삼십팔 절의 생명수 강명, 그 강물이 그 성령이 우리한테 흘러 안 흘러?
그래.
음, 흐르게 된 거라고. 음.
음, 그러면 봐봐. 지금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랬을 때 예수와 그, 그러니까 보낸 자에 대한 그 관계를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응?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보내는 거야, 사실은. 음. 근데 그리스도와 내가, 내가 한 몸이 됐고 그리스도로 옷 입었어. 음, 그래서 저 뭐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그러잖아. 주합한 자는 한 영이고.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됐으니까 영적인 실체가 된 거 맞아 안 맞아? 은혜야, 맞아 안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영적인 것 하나, 그걸 아이테오로 구한다 이 말이야. 그럼 하, 하나님 쪽에서 구해주는 거요. 응? 사랑을 넘겨주는 거지. 사랑의 빚만 가졌으니까. 이? 음. 그럼 그리스도와 새롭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체라 그랬기 때문에 그리스도와의 교감이 생겨버리는 건데, 자카르와 네케바로서. 이? 음, 그럼 그 기름 부음이 안에 있어야 돼. 어, 진리의 말씀으로 나아졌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어, 깨끗한 수정 같은 말씀으로 안에서 흘러야 돼. 그래서 내 안에 보좌층이 이루어져서, 응? 그래서 윗물 궁창에서 발견된 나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와 한 영이니까, 응? 그렇게 되어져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러면 말씀 교제 또는 말씀 사랑이라는 거, 말씀 사랑이라는 거, 또 사랑 누림이라고 얘기하는 코이노니아가, 은혜야, 은혜하고 오빠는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거요, 안 되는 거요? 은혜야,
이루어져.
어?
이루어져.
그래, 맞아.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거요. 음. 말씀 사랑 누림이 된단 말이야, 우리는. 사랑 마음 누림이라 그래도 되고, 예? 음. 음. 이사야 사십삼 장 내가 한번 가볼게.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가보, 가보게 되면은 나의 이름으로, 그래서 콜, 하, 니크라 이렇게 돼 있다고. 그 다음에 비쉐미, 나의 이름 안에서, 안에서, 어, 불려지는 모든 자야. 나, 그, 나의 이름 안에서, 나의 이름 안에서 그 불려지느니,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랬단 말이야. 여기서 어, 창조, 창조라는 말이 베라티우라 그래서 바라야, 바라. 음.
그러니까 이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체다 그 말이에요. 창조한 자, 바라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를 내가 어, 그, 저, 빚었고 이런 말이야. 내가 그를 야차로 빚었고 그 다음에 아프가 나오는데 원래 코라는 말이기도 해. 음, 그가 내가 내가 그를 아사 되게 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그리스도들이 어, 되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의 이름 안에서니까 여기서 우리한테 전부 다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주는 거예요. 음. 자, 이제 부활한 그리스도는 맏아들 개념인 건데 보낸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일단 부활로 나온 그 그리스도를 맏아들이라고 얘기한다고. 맏아들로 나와준 거는 초태생이라는 말이기도 한 건데 그게 첫째 부활이니까. 음, 그럼 전부 다 그 맏아들 총회에 들어오기, 들어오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그럼 여기서 맏아들이 됐다, 맏아들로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그 부활에 어, 참여체가 됐으면은, 참여체가 됐으면 우리도 다 장자 총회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장자 총회. 그걸 장자 총회라 그러니까 말씀 형제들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그, 그렇다고 그리스도를 형이라고 부르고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버지한테로 갔다가 온다고 얘기를 했어. 그랬을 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 어, 그 뭐야, 그, 그 생, 우리한테 생기, 범죄 이전에 그, 그, 그거, 생기를 부어주면서 어, 니슈마트 하임을 부어주면서 성령까지도 준, 준단 말이에요. 그리스도 자신을 줘버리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서. 음, 좀, 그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자, 근데 그 맏아들이, 자, 봐봐. 어, <coughs> 마리아한테 부활로 나온 그 그리스도 앞에 이제 그 마리아가 있었는데, 그 마리아가 처음에 몰라보잖아요. 그랬다가, 음, 그 이제 뭐야, 어, 마리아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뭐야, 어, 라보니 그러면서 선생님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부활 그리스도가 그래요. 아직 나를 만지지 말아라. 내가 아버지한테로 갔다 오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제자들한테는 만져보라 그래요. 그러면 아버지로 온 거예요, 이제는. 그러면 제자들은 전부 다 아들 삼기가 되는 거예요. 마치 야곱에서 혈통으로 그 혈, 야곱의 혈통에서 열두 지파가 나오잖아. 열두 아들이 나오듯이 예수도 열두 제자를 삼았다고. 처음엔 제자였지만 이제는 아들 삼기가 된다고. 그리스도가 그 열두 제자들을 아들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파송을 하는 거예요. 파송을 하는 거예요. 음, 아들 사역 시대 지금 그래서 아들 삼기 사역 시대라고.
그러니까 음, 아니 아버지가 내 안에, 응? 내가 아버지 안에, 뭐 이런 너 나야라고 불러주는, 응? 그 사랑으로 은혜야 나와야 돼요. 어?
음,
음. 갈라디아서 보게 되면은 그런 말이 또 나와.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사 절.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뭐 이렇게도 돼 있는데, 음, 근데 이게 영광을 돌린다, 독사조, 영화롭게 했다, 이렇게 해도 돼요. 돼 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그거 바로 영광이다 그런 말이야. 영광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내가 말씀으로 남는 사역을 휘오데시아 아들 삼기가 되어져서 일단은 아빠 아버지는 그리스도가 되는 거고, 음, 그러는 거지. 저들을 그리스도 하나 되게 하는 거, 저들을 하나 되게 하는 게 영화라고, 영화이. 음, 영화라고, 영화라고. 그래서 어, 좀 은혜가 졸려온 것 같으니까 나중에 또 하긴 할 건데, 음, 그래서 십삼 절만 하자고, 십삼 절만이, 음, 십삼 절만 했는데, 너희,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한다 그랬을 때 아이테오라고, 오직 성령 하나 구하는 거예요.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함이다. 이걸 그러니까 어, 아버지는 그리스도이고 여러분들이 아들, 아들 때문에 되는 거, 그걸 영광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영광이. 음, 그럼 우리 은혜야, 우리는 영광이 되어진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영광이 되어진 거 맞다 그런 말이에요. 그럼 어, 그래서 음, 그리스도 하나됨이 영광이야. 그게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한 다섯 번 나오잖아. 음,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희도 하나이게 하소서. 그게 다섯 번 정도 나오잖아. 그게 깨, 깨달은 다섯 마디의 말씀이기도 해요. 음, 일단은 어, 십삼 절까지만 하고, 또 이제 투석도 그 준비해야 되고, 지금, 지금 제가 이삿짐을 싸고 그래요. 이삿짐을 싸서 어, 유월 이십오일쯤에, 유월 이십오일쯤에 이사를, 어, 가요. 근데, 어, 전북대병원, 음, 전북대병원 근처니까, 근처니까 그럴 수밖에 없고, 잉? 그럴 수밖에 없어서 좀 뭐, 이거 뭐야, 동강을 많이 못할 수도 있고 좀 그러기도 하겠네. 음. 은혜가 좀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픈 거지 뭐. 음, 어떤 불안한 것도, 불안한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정신의학과 그쪽에서 이제 약도 좀 먹기는 했는데 되게 약, 약한 거를 먹기는 해요. 음.
그래서 음, 근데 뭐 그리스도라 불러줬으니까 성령이라고 불러줬으니까 계속이 그래도 음, 어차피 단 하나의 사랑 마음 그거 공유하면서 가는 거니까. 음, 그래서 어, 어쨌거나 그리스도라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주는 거니까. 음. 일단 우리 은혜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새로운 창조체야. 은혜야 사랑해.
사랑해.
어, 사랑해. 아, 예전에는 앉아서도 듣고 막 그랬었는데 몸이 자꾸만 깔아지니까 깔아지니까 좀 근육이 생긴 다음에 은혜야 운동장 걸어다니면서 조금 그 근육이 생기면 그때는 앉아서 해고 그러자. 아니?
응, 응, 사랑해.
어? 응, 사랑해. 음.